자, 20번 문제. 20번 문제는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현재 a 더하기 b가 1, ab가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이 두 식을 연립해서 a와 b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b를 정리해서 요 식에다가 이렇게 샥 집어넣어 본다면 아마도 식이 a에 1-a는 1이라고 될 거고요. 아마도 정리해 본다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이라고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요 식의 양변에 a 플러스 1을 곱한 a 플러스 1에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1은 0, 즉 a 세제곱 더하기 1이 0이 되는 거지. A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자, 근데 문제에서는 a의 1998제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a 세제곱이 마이너스 1, 즉 a 6제곱은 1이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1998을 6으로 나누어 봐야 돼. 1998을 6으로 나누어 본다면 아마도 6, 3, 18, 198인 거고 6, 3, 18, 18인 거고 6, 3, 18 나누어 떨어지네. 그러니까 얘는 a의 6제곱에 333제곱이라고 되는 거니까 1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지. 마찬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b도 구해줘야만 되는데 이제는 a를 여기에다가 샥 집어넣어 본다면 아마도 1-b의 b는 1, 즉 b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1은 0이라고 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b 세제곱은 마이너스 1, b 6제곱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자, 그렇게 된다면 b의 2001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b의 6제곱에 333제곱에다가 333제곱 하면은 아까 옆에서 했듯이 세제곱 차이 나는 거니까 b 세제곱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얘는 1, 얘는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전체 마이너스 1이 돼서 답은 합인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